자, 실험지 이제 531번. 자, 밑에 있는 이제 그래프에 대한 설명을 위해 이제 자세하게 하고 있는데, 또 이런 것도 우리 생각해 봅시다. 선생님이 그래프 아예 생략하고 주는 경우에 그래프 그리는 것까지 고민하셔야 돼요. 자, 어쨌든 이제 여기서 이제 문장 중에서, 지문 중에서 중요한 포인트만 잡으면, 자, AB하고 BC의 길이비가 3대 1이다. 자, 뭔 소리? 그럼 가봤더니, 요거의 길이비가 3, 요걸 길이의 비라고 하니까 선생님 동그라미를 칠게. 실제 길이하고는 다르다는 의미로. 그럼 요게 1 이렇게 되는 거겠지? 자, 그럼 여기 3하고 1 동그라미 친 건 비를 표현한 거야. 그래놓고 이제 두 번째 조건은 어떤 거 줬냐라고 하면, 삼각형 OBC의 넓이가 40이다라는 표현 줬으면, 그럼 이제 이거의 넓이가 40으로 지금 표현되는 거지. 이 색깔 칠해져 있는 넓이가. 너무 두껍다. 40 이렇게 됩니다. 괜찮으세요? 예. 그랬을 때 뭐라고 그랬냐면 구하라는 게 뭐였냐면 A의 좌표가 되는 거니까, 그러면 A의 좌표, X좌표, Y좌표를 구하세요. 이제 이런 표현이래요. 자, 그럼 이제 X좌표, Y좌표를 구해? 이거 3대 1과 40 놓고 어떻게 하라는 얘기야? 이렇게 하지 말고, 이거는 선생님이 그랬죠. 굉장히 어떻게 한다고 시험에 잘 나오는 대표적인 유형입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자, 일단 먼저 여기서 주목해야 될 거는 뭐냐면 A의 좌표를 지금 구하긴 구하는데, 자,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면 여기는 2x, 여기는 로그 2x가 되니까 두 개는 서로 어떤 관계? 역함수 관계. 그럼 이 점과 이 점은 무슨 점? 대칭점. 그럼 이거의 비가 3대 1이라고 한다고 하면, 자, 그럼 이것도 똑같이 대칭이 되니까 1에 해당되는 비를 갖겠지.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1대 3대 1의 비를 갖는다는 얘기인 거야. 그러면 얘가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뭐 예를 들면 45도로 하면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데 어느 게? 이 삼각형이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는 얘기인 거죠. 그럼 이거의 좌표를 구한다는 얘기는 어떤 거냐라고 하면 이렇게 보조선 긋기를 한번 해볼까? 뭔 소리냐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 여기서부터 수선의 발을 내려서 다음까지 쭉 내려긋고, 그다음에 여기 수선의 발을 내려긋고, 그다음에 또 거꾸로 어디에? B에서 또 이쪽으로 수선의 발을 내려긋고, 또 이쪽에서 수선의 발을 이렇게 때려 그으면, 수선의 발이 아니네, D. 자, 수선의 발 나와라. 예, 수선의 발 됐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제 B가 어떻게 1대 3대 1의 B라는 것은 그러면 이게 다 닮은 점이기 때문에 역시 이거의 B도 어떻게 되는 거야? 1대 3대 얼마? 1의 B를 그대로 갖게 되는 거지. 자, 마찬가지로 여기도 마찬가지잖아. 1대 3대 1의 B를 똑같이 다 갖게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B가 다 동일합니다 라는 표현이야. 이게 너무 복잡하니까 이거 좀 지워버릴게. 이해를 했길 바라고. 자, 그러면 다 이제 그렇게 해서 선생님이 B가 일정하게 다 성립하니까 그걸 이용하면 돼요. 이렇게 얘기했잖아. 그러면 1대 3대 1까지는 알았는데, 그럼 더 알아야 될 조건이 있잖아. 그럼 뭘 알아야 되는 거냐? 한 변의 길이라도 알아야 되는 거 아니겠어? 그랬더니 뭐가 되냐면 A 값을 아는 게 되지. 결국에 이게 X절편이자 Y절편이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 값도 A가 되는 것이고 이 값도 A가 되겠지. 그럼 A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느냐? 있지요. 어떤 상황이 있었냐라고 하면 다음과 같이 이 삼각형의 넓이가 40이라고 줬잖아. 그러면 자, 이 넓이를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 거냐라고 하면, 자, 삼각형 OBC라고 하자. 이 넓이는 우리가 구해야 될 거, 왜냐면 A를 알기 위해서 삼각형 ABC를 구해야 되는데 이거의 몇 배가 되는 거냐라고 하면, 자, 전체가 1대 3대 1이 되니까, 자, 높이가 똑같으면 밑변의 길이에 비하고 동일하니까 그러면 전체 5로 봤을 때 1에 해당되는 넓이지. 그러면 정확하게 얘기하면 삼각형 ABC의 5분의 1에 해당되는 넓이. 그럼 이제 우리가 알고자 하는 건 삼각형이니까 얘 이쪽으로 넘기면 5배 해주면 되는 거겠지. 자, 그러면 삼각형 ABC의 넓이라는 것은, 자, 밑변이 A가 되고 높이가 A 되니까 그럼 2분의 1 A 제곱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자, OBC라는 것은 넓이가 아예 40으로 줬잖아. 그러면 그 40에다가 5가 넘어가서 몇 배? 5배를 해줘야지. 이 5가 일로 넘어가서. 자, 그럼 2가 넘어가면 5, 2, 10, 400이 돼서 A제곱은 400에 루트 씌우면 A 값은 얼마가 나와? 20이 되죠. 양수가 되니까. 자, 그래서 A가 20이 나왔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우리가 이제 좌표를 구하러 가야지. 좌표 구해서 이지트 했으니까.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20이죠? 그럼 포인트가 어떻게 되는 거냐라고 하면, 이때 X좌표를 구하는 것은 전체 길이 5에서, 왜냐면 얘가 3이니까 3대 1 되고 여긴 1이 되니까 그럼 1대 5가 되는 거지. 그럼 20에 해당되는 길이에서 5분의 1에 해당되는 거니까 X좌표. 약분해서 정리했더니 얼마? 4가 나오고요. 반대로 어떻게 돼? 여기 1대 3이 되니까 4에 해당되는 게 Y좌표가 되겠지? 그럼 Y좌표는 얼마냐면 전체 길이 20에다가 5분의 4에 해당되는 거죠. 약분해서 정리하면 4가 되고 16 나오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드디어 A좌표가 구해지는 거죠. 4, 16 하고 두 개를 더하면 얼마? 20 이렇게 됩니다. 자, 아시겠죠, 여러분?